안녕. 뭐니? <laughs>
체감 나이 스물다섯.
안녕 디마 친구들, 잘 지냈어? 오늘이 벌써 여덟 번째 촬영이더라고. 우리 이제 좀 친해진 것 같은데 곧 헤어질 시간이 돌아오고 있어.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워. 오늘은 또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구글 외 다른 상품으로 앱 광고할 수 있는 세 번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 힌트를 주자면 지금까지 우리 오분디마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매체야. 바로바로 네이버. 오늘은 네이버를 통해서 앱 광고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자. 참고로 말하면 우리 글링크 미디어는 네이버 성과형 디스플레이의 공식 대행사야. 네이버 GFA, 즉 성과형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연락 줘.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아. 하지만 공식 대행사일수록 좀 더 매체와 접근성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이 용이하기 때문에 이슈가 생겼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책이 좀 더 원활한 부분도 있고, 좀 더 매체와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새로운 상품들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고 빠르게 인지하는 경우가 많아서 아무래도 공식 대행사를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네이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자. 우디야, 네이버 하면 뭐가 제일 먼저 생각나? 검색 광고도 제일 먼저 생각이 나고 네이버 메인창에 떠있는 타임보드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거든? 타임보드 같은 경우에는 시간 단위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거든? 이게 네이버를 상징하는 상품이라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경쟁도 심하고 비용도 매우 매우 비싸. 가장 비싼 시간 같은 경우에는 삼천육백만 원 가까이도 하고, 저렴한 거는 한 오륙백에서 삼사백만 원도 하고 있어. 어, 한 시간 기준이야. 근데 말이야, 몇 해 전에 네이버에서 너무 고맙게도 성과형 디스플레이라는 상품을 새롭게 만들었어. 간단하게 줄여서 네이버 지에프에이라고 불리고 있거든? 이제는 누구나 쉽게 네이버에서 광고를 할 수 있게 돼버린 거야. 최근까지만 해도 네이버 지에프에이는 모바일에 특화가 됐었어. 모바일에 나오는 메인 배너라든지 아니면 서브 배너에 나갔었는데, 최근에 업데이트 된 게 피씨 지면까지도 이제 노출이 가능하게 졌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네이버의 메인 상품이 돼버렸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맞아. 네이버 하면은 정말 노출량도 많고 인지도에 매우 적합한 상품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네이버 상품 하면은 브랜딩, 브랜딩에 적합한 상품이었던 반면에 이제 지에프에이를 통해서 메인 지면에 퍼포먼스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여기가 중요해. 우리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지? 앱 광고잖아. 즉, 이 상품이 나옴으로써 우리가 네이버에서 앱 광고가 가능해져 버렸어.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네이버 지에프에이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성과 중심으로 운영되는 경매형 상품이라고 보면 돼. 과거 네이버 디에이 상품 같은 경우는 구제로 판매되는 상품이었다면 지에프에이는 경매형으로 운영되는 상품이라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아무래도 경매형이기 때문에 노출이 좀 어려울 수도 있고, 경쟁이 심화되면 단가 자체가 올라갈 수도 있어. 아니면은 뭐 경쟁사가 비용을 많이 쓴다거나 입찰가를 높이 할 경우에는 내 광고가 아예 노출이 안 될 수도 있어. 근데 반면에 그런 구자재로 하게 되면 무조건 내 상품이 나가기 때문에 노출이 워낙에 잘 되는 장점이 있는 거지. 그리고 최소 비용도 따로 존재하지 않아.
내가 소진하고 싶은 만큼 정해서 효율에 맞춰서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즉, 전에는 일정 금액이 있어야만 네이버에서 광고가 가능했다면 이제는 하루에 만 원만 있어도 네이버에서 광고가 가능해진 거야. 또 구글과 페이스북, 카카오 모먼트처럼 다양한 타겟팅을 이용해서 광고가 가능한 부분이 있어. 성별, 연령, 지역 등 데모 타겟팅부터 관심사, 그리고 구매 의도까지 모든 부분이 다 가능한 게 지에프에이의 장점이야. 아, 그리고 써드파티랑 연동을 해서 최근에 내 앱을 실행했던 사람 혹은 앱을 설치한 사람까지도 타겟팅할 수가 있어. 만약에 고객 식별자 데이터, 즉 ad 아이디가 있다면 그 ad 아이디를 직접 업로드해서 그 정보를 이용해서 타겟팅도 가능해. 네이버 앱만의 장점이라고 말하면 아무래도 지면 자체가 네이버에서 앱 광고를 할 수 있다. 지면 자체가 프리미엄 지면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난 장점인 것 같아. 다른 특별한 장점은 뭐 다른 매체와 다 비슷해. 네이버에서 광고를 할 수 있다가 네이버에서의 앱 광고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지에프에이가 생김으로써 네이버가 브랜딩을 넘어서 퍼포먼스 매체로서도 강점을 가지게 되었어. 자, 그럼 이렇게 좋아진 네이버에서 앱 광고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 역시나 네이버도 사전에 꼭 준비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 뭘 것 같아? 바로 전환 효율을 체크할 수 있도록 써드파티 툴이랑 연동을 해줘야 돼. 연동이 되어 있어야 효과적으로 앱 전환 트래킹도 할 수 있고 추가로 앱 전환에 맞춰 타겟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앱 광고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네이버 지에프에이와 써드파티 툴을 연동하고 시작을 해야 해. 연동하는 부분은 내가 이따가 실습을 통해서 자세히 보여주도록 할게. 이 부분도 매우 쉬워서 아마 따라하기 쉬울 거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연동이 된 이후에는 내가 원하는 부분에 맞춰서 데모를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타겟팅을 해서 진행하게 되면 네이버에서 앱 광고는 이제 다 끝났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 이제 내가 네이버에서 앱 광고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실제로 실습을 통해서 자세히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
내가 아까 전에 네이버에서 앱 광고를 하기 전에 사전에 꼭 준비해야 될 사항이 있다고 말했는데 네이버 지에프에이와 써드파티 툴을 연동을 해야 돼. 먼저 이렇게 계정에 들어오게 되면은 도구 부분에서 타겟 관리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야. 이 엠에이티 연동 관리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전환키라는 걸 생성할 수가 있게 되거든. 우리는 오분디마라고 이름을 만들도록 할게. 이렇게 키를 생성했다면 이제는 써드파티 툴에 가서 연동하는 부분을 실제로 해보도록 하자. 우리가 지난번 카카오 할 때 싱귤러를 통해서 한번 연동하는 부분을 배워봤는데 이번에는 싱귤러 말고 앱스플라이어를 연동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 먼저 앱스플라이어에 들어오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일 거야. 이 설정 부분에서 파트너 연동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써드파티 툴과 매체를 연동할 수 있는 화면이 보일 거야. 기존에 연결됐던 매체들도 확인이 되는데 우리는 이번에 네이버 성과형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연동을 할 거니까 이 부분에다가 네이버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 네이버 퍼포먼스 디스플레이 Ad라는 게 뜰 거야. 이 부분을 클릭해주면 다음과 같은 파트너가 보일 거고, 파트너 활성화를 켜주고 씨브이 키 부분에다가 아까 발급했던 전환 키를 연동해주면 돼. 이 키를 복사한 다음에 이 써드파티 툴에 가서 여기에다 그대로 복사를 해주면 되는 거야. 저장을 눌러주면 써드파티 툴과 이 네이버 GFA의 연동은 끝이 났다고 볼 수 있어. 계정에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다시 계정에 넘어와서 광고 관리를 클릭해주고 대시보드를 누르게 되면 내가 여기서 신규 캠페인을 만들 수가 있거든. 어떤 목적으로 광고를 할지 물어보게 돼. 우리는 이번에도 앱 설치를 클릭해 보도록 할게. 캠페인 이름을 적어볼까? 그리고 대표 유알엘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 나는 일단은 우리 회사 유알엘 넣어주도록 할게. 그리고 안드로이드냐 아이오에스냐를 선택해준 다음에 구글 플레이 스토어라든지 애플 앱스토어에 마켓 유알엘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 우리는 일단은 임의대로 회사 주소를 다시 한번 넣어주도록 할게. 여기에 원래대로라면 마켓 유알엘을 넣어주는 게 정석이야. 그리고 계정을 만들 때 보이는 이 브랜드 업종을 선택해주고 다음을 눌러주면 바로 그룹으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룹도 임의대로 이름을 만들어 볼게. 여기에서 우리가 말했던 타겟팅 부분을 세팅할 수가 있거든. 게재 위치를 선택할 수가 있어. 오늘은 이 메인에만 광고를 해보도록 할게. 우리가 아까 장점이라고 말했던 타겟 부분도 설정할 수가 있거든. 맞춤 타겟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말했던 엠에이티와 연동을 통해서 전환 이벤트를 불러올 수도 있고, 아니면 고객 파일, 개인정보 ad 아이디를 업로드함으로써 그 정보를 가지고 타겟팅을 할 수도 있어. 여기에서 맞춤된 정보가 있다면 그 부분을 선택해서 타겟팅을 해줄 수도 있어. 만약에 이런 맞춤 타겟이 없다면 기본적인 데모 타겟이라든지 관심사라든지 구매 의도를 선택해서 타겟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나는 여자만 타겟팅을 할 거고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만 타겟팅을 할 거야. 지역도 선택이 가능한데 나는 모든 지역을 선택을 할 거야. 상세 타겟팅에서 당연히 이 부분은 내 앱의 타겟팅에 맞춰서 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내가 좋아한다고 설정하는 부분이 아니라 내가 타겟팅할 수 있는 그룹을 선택해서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임의대로 우선은 게임이라는 관심사를 선택해 보도록 할게. 기기도 선택할 수가 있어. 안드로이드만 나갈 거냐, 아이오에스만 나갈 거냐. 나는 아까 전에 안드로이드에 대한 부분만 선택했기 때문에 디바이스 타겟팅도 안드로이드만 해줄게. 그리고 입찰 부분을 체크해주고 자동으로 할지 수동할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클릭수 최대화를 목적으로 자동화로 할 거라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입찰가도 여기서 선택할 수 있고 일 예상 캠페인 시작 날짜와 종료 일자도 선택할 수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요일까지도 선택할 수가 있어서 필요에 의해서 이 부분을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게재 방법도 선택할 수가 있어. 소재 선택 방식도 내가 원하는 부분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여기까지 됐다면 다음 소재야.
앞서 선택했던 노출 위치에 따라서 소재 타입이 보이는데 우린 아까 메인을 선택했잖아. 그래서 메인에서 가능한 소재 타입이 보이는 거고 가이드에 맞춰서 기본 정보를 다 넣어주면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이 landing 유알엘인데 실제로 광고를 클릭했을 때 떨어지는 랜딩을 넣어주는 게 좋거든. 이 부분을 좀 더 정확하게 트래킹하기 위해서는 아까 연동했던 써드파티 툴에서 트래킹 링크를 발급을 해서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 다시 서드 파티를 오게 되면은 연동이 되는 부분에서 attribution link라는 화면에서 실제로 우리가 클릭을 통한 attribution을 확인할 수 있는 이 링크를 복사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이 랜딩 부분에 넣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지에프에이를 통해서 앱 광고를 정확하게 트래킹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소재가 세팅이 된다면 이렇게 이미지를 추가하고 landing 유알엘을 넣고 광고 안내 문구를 넣고 저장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예시 화면을 볼 수 있을 거고 우리의 광고가 어떻게 나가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 네이버 앱 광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는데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면 자세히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마!